어, 지금 시간은 어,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됐네요. 어, 차가 생각보다 많고 거리도 좀 백 킬로미터 넘는 거리여서 시간이 좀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아, 양평에 되게 오랜만에 오는데요. 양평에 오니까 기온이 자꾸 내려가네요. <laughs> 지금 영하 삼 도까지 떨어졌는데 아까 오는 동안에 영상 이 도까지 올라갔다가 양평으로 접어들면서부터 영상 삼 도까지 떨어지네요. 어, 와이프 타장님 얘기 들어보니까 어제인가 그제인가는 아침 기온이 영하 거의 십 도에 육박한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유, 무서운 곳이네요. <laughs> 아무튼 엄청 추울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아직 차에서 내려보질 않았는데 이제 거의 좀만 한 오 분 정도만 더 가면 일단 와이프 타장님하고 만나서 어, 낚시점에서 좀 장도 보고요. 또 최대한 빨리 어, 목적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 보이시나요? 정말 예쁘죠? 근데 얼었어요. <laughs> 꽝꽝. 이게 어느 정도로 얼었냐면 여기가 지금 영하 삼 도, 영하 오 도랍니다. 영하 오 도인데 지금 돌 보이시죠? 제가 던져본 건데 완전 꽝꽝 얼었네요. 저쪽에 낚시 자리를 잡으신 조사님들 자리는 있는데 조사님들은 물론 당연히 안 계시고 난감하네요. 빨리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clears throat> 아까 얼음이 얼어서 거기서 낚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요. 어, 지금 와이피 타장님이 자주 다니시는 낚시터가 있다 그러셔가지고, 음, 일단 몇 군데를 좀 둘러봤는데 전부 다 얼어가지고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 일단 두께가 생각보다 꽤 두껍더라고요. 제가 살짝 연안 쪽에 올라섰는데 깨지질 않아요. <laughs> 얼음 낚시를 해야 되나 막 이 생각을 하다가, 음, 오늘은 일단 그런 계획이 없었고 또 아직은 위험하기도 하고 해서 지금 여기는 경기도 여주에 있는 오산 낚시터라는 곳인데요. 아마 여러 유튜브에서 그 유튜버님들도 많이 지금 진행을 하셨던 곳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도착을 해서, 어, 일단 좀 배가 고파서 가볍게 식사를 하고, 어, 오늘은 제가 난생 처음으로 내림 낚시를 한번 좀 배워보고 싶어서, 어, 저 와이프 타장님께 부탁을 좀 드렸어요. 일단, 음, 지금 도착을 하셨으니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좀 떨리긴 하네요. <laughs> 네, 여기가 오산 낚시터인데요. 어, 주말이라 그런지 빈자리가 없을 만큼 차가 많습니다. 어, 역시 안에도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고요. 어, 일단 여기서 식사도 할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저희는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서 주문을 해놨고요. 어, 일단 좀 짐 옮기고 대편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어우, 사장님 음식 솜씨 너무 좋으신 거 아니에요?
응, 맛있다니까.
어우, 다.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현재는 오산 낚시터에 와 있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작년, 어, 저 이번 주 평균보다는 굉장히 좀 따뜻한 편인 것 같아요.
어, 그래도 낮 기온이 지금 영상으로 올라가긴 했지만 영상 일, 이 도 선이기 때문에 아직은 많이 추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 유튜버 와이피 타장님하고, 어, 이쪽 오산낚시터에서, 어, 현재 식사를 하고 이제, 어, 작업을 이제 낚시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이쪽은 약간 좀 외지, 외진 풍경이기 때문에, 어, 조금은 뭐 한산한 분위기를 많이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어, 아무래도 요즘 코로나라는 그런 특수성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마스크는 필수적으로 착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최대한 오늘 같은 경우는, 어, 주변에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멘트를 최대한 줄이고 영상으로 많이, 영상과 자막으로 많이, 어, 말씀을 좀 드릴 것 같으니까 이 부분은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은 여기서 한 다섯 시 정도까지, 어, 낮낚시를 좀 진행을 할 거고요. 이후에 내일은, 어, 추가적인 영상 기획을 좀 가지고 있는데 아직은 뭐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일단 영상 진행하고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찌낚시 좋고 모든 게 완벽합니다. 카메라도 들고 있고 이제 고기만 잡으면 됩니다. 이게 올라오는 거는 아니지?
올라오는 것도 채도 되게 될 때가 있는데
어.
되도록이면 채지 마라. 그 몸, 몸에 걸려서 나오는 거니까 몸에 걸리면 끌어내다가 터진다고 그러면 뒤에 팅이야.
어. 어.
정확히 반마디 한마디 그 입으로 먹는 걸 채가지고 아웃 시켜가지고 해야지. 몸집에 하면은.
음. 아, 낚시할 맛이 아주 좋네. 아, 첫했습니다. 오우, 힘 많이 쓰네요.
오.
오, 힘 많이 씁니다. 오.
뭐 아무리 초보라도 뭐 이 정도는 뭐. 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채비는요, 어, 제가 평소에 노지에서 하고 있는 노지 낚시 채비를 일도 안 바꾸고 그냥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원줄이 세미플로팅 사 호에 찌 부력이 거의 지금 한 오 그램대, 사 점 오에서 오 그램대 스위벨 채비고요. 여기에 그냥 어, 그 외바늘 채비로 그대로 동일하게 투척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입질 표현이 되네요. 뭐 활성도가 좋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현재 되고 있습니다. 미세하게 조금만 저거 해도 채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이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불가능할 것 같긴 한데. 네, 여기서 피아노 소리를 한번 들을 수 있을까? 네, 이거 딱 채면 순간 피아노를 쳐주세요. <laughs> 피타장님, 피아노, 피아노를 <laughs> 엘리제를 위하여로. <laughs> 불가하다의 한 표이긴 한데 도전을 해보고 싶네요. 또 이게 은근히 첫 번째는 이게 채비를 교체하기 <laughs> 귀찮아서 하는 거고. <laughs> 어, 이거 마지막.
아우, 나이스.
어, 튀겨버렸어.
이야.
손맛을 극대화시켜주려고.
몇 살 잡았어?
어? 아니야, 꼬리 잡았어.
잘 놀았다.
아, 마지막 떡밥에 그래도 엄하게 걸려서 나오죠. 자, 지금 시간은 오후 다섯 시입니다. 저희 오산 낚시터에 와서 하루 동안 낚시를 즐겨봤는데요. 어, 저는 하우스 낚시라는 걸 처음 해봤어요. 근데 어, 나름대로 되게 재밌었고 노지 채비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뭐, 어, 조과가 좋지는 않지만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가 계속 접해진다면 더 많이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 오늘 와이피 타장님 덕분에 <laughs> 되게 재밌게 즐거운 새로운 경험을 했는데, 어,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이 그 하우스 낚시를 저한테 많이 알려주셨는데, 어, 와이피 타장님은 하우스 낚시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아무래도 음, 노지 시즌이 끝나고 이제 갈 데가 없는 조사분들이 이제 하우스를 찾게 되는데, 그 안에서 또 겨울 동안에 낚시를 할 수 있는 자체가 이제 큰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채, 채비도 또 뭐 예민하게 해서 또 붕어를 낚는 재미, 하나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요즘에 그리고 굉장히 갑작스러운 질문이긴 한데 요즘에 어, 타장님 영상들이 이제 시청자분들께 꽤 많이 사랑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제 영상을 이제 보시고 또 타장님 모르시는 분들이 또 이게 들어가셔서 시청을 하실 텐데 새로운 이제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그런가요? 아, 몰라. <laughs> 그거는 나는 이거는 빼. 아우, 난, 난 보고 싶으면 보고 말려면 마는.
아우, 시청자분,
나는 그 진짜로 그거야. 난, 난, 난.
아, 알겠습니다.
그걸로 해.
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시고 보시기, 아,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시청 안 하시면 됩니다.
아, 진짜. 난 구독 뭐 그런 거 이렇게 강, 뭐 이렇게 원하고 그러진 않으니까.
<laughs> 어. <laughs> 일단 그 와이피 타장님 같은 경우는 한 이십팔 년 정도의 낚시 구력을 갖고 계시고, 물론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더 많은 낚시 경력과 더 잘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자신만의 스타일로 낚시를 한다는 거, 그리고 그 스타일을 누구에게 강요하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조과를 보여주고 낚시를 하신다는 부분이 굉장히 매력이 있고요. 어, 많은 분들 와이피 타장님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제 영상도 구독하고 많이 좋아요도 많이 어, 눌러주시고, 어, 이제 해가 서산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태양이 굉장히 아름답게 석양이 지고 있는데, 어, 저희는 오늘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어, 얼음이 또 얼지 않으면 혹은 또 얼음이 완전히 더 얼어서 얼음 낚시를 가게 되면 또 여러 가지 영상의 모습으로 또 찾아뵐 것 같고요. 또 다음에도 와이피 타장님 또 좋은 곳 많이 좀 데려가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